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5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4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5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16장에서 제 성령께서 오신다 하는 예수님의 약속을 마주하게 됐습니다. 예수님의 오심, 성령 하나님의 오심, 이런 일들은 다 성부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목적하시는 일을 위하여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우리가 믿는 예수, 예수를 보내신 아버지, 즉 기독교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도대체 무엇을 하시려는 건가? 우리에게 무엇을 채우시려는 건가? 어떻게 그 일을 하시려는 건가? 이것이 기독교 신앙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어야 되고 기본이어야 맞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것은 지금 예수님께서, 성자께서 오신 일, 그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일을 이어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일들은 전부 어떤 일들이 계획과 차질을 빚어서 갑자기 변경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작정된 일이라고 성경은 주장하고 있죠. 에베소서 1장 함께 찾아보시면서 바로 이 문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어떻게 하시려는 것인가에 대한 성경의 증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에베소서 1장 7절에서 14절까지 그 뜻을 음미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를 목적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어떤 권력이거나 강요가 아니라 우리의 기쁜 항복을 받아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이 어떤 권력을 위하여 묶여 있어서 굴복해야 되는 일이 아니라 그의 영광이 우리의 기쁨이기 때문에 마음 깊은 충만한 찬송을 그 앞에 바치게 될 것이라는 약속 속에 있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미리 준비하신 것이라서 여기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표현같이 예수 안에서 예정하사, 창세전에 예정하사 그 기쁘신 뜻대로 라고 누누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오셔서 이 일은 가장 중요한 전환점을 가지고 그 반전된 하나님의 어떤 목적을 향한 이 새로운 국면의 보증과 그 약속의 그 절대적인 증거가 성령이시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단어들은 한국 교회에서도 다들 쓰고 있는 단어지만 성경을 조금 더 깊이 봐서 이 예수님의 오심과 성령의 오심이 갖는 하나님의 뜻에 있어서의 이해를 우리 각 개인들이 이해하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판을 바꾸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죽음이, 사망이 왕이었는데 우리 인류가 하나님을 배신함으로써 자초한 죽음의 세계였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가장 중요한 그 반전을 만드는 것이죠. 십자가와 부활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구원에 관한 기독교의 약속에 관한 표현들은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판이 바뀐 것입니다. 이 판이 바뀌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우리 요한복음 15장 하면서 포도나무 비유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복잡하게 해야 됐던 이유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너희가 나에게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고 내게서 분리되면 버려져 썩어 불태워지느니라 라는 이 비유를 우리는 붙으면 복받고 떨어지면 벌받는다, 붙으면 천국 가고 떨어지면 지옥 간다로 이해하고 있는데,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내가 열매를 맺는, 열매가 승리를 하는 포도나무가 되었으니 너희는 나의 가지로서 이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었느니라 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설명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비유로 갔지요. 씨 뿌리는 비유의 중요성은 길가에 속하는 밭도 아닌 땅과 그 다음에 돌짝밭, 가시떨기밭은 아무리 좋은 씨를 뿌려도 결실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밭이 다 모든 걸 삼켜서 무효화시키지 결실할 땅이 아니었기 때문이고, 마지막 땅은 많은 결실을 하는데 이유가 옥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좋은 밭이 되자, 옥토가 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성경이 하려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 비로소 내가 옥토를 만들었으니 너희는 마음껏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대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시떨기나 돌짝밭을 갈아엎어서 옥토가 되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오셔서 죽음이 운명이었던 세상을 뒤집어 생명과 영광인 세상을 만들었으니 내 안에서 마음껏 자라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요한복음 15장의 포도나무 비유며 16장에서 성령이 오시는 이유인 것입니다. 성령이 오셔서 이 옥토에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5장에 나오는 바와 같이 육체의 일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로 소개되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와 충성 같은 것들이 우리에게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걸 선언하는 것이죠. 근데 이 일은 우리가 사망 아래 있었을 때는 무엇을 하든지 다 끝이 망하는 것, 끝이 다 허무한 것이었다면 지금 우리가 속한 나라, 새로운 세상에서는 무엇이든지 승리하는, 무엇이든지 이기는 데라고 얘기를 합니다. 로마서 5장을 찾아보십시다. 로마서 5장 15절 말씀 보시죠. 15절에서 21절까지 우리 또 함께 읽읍시다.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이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죽음이 왕노릇할 때는 그걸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건 우리 역사, 인생에서 보는 겁니다. 죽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담 하나의 불순종이 이런 결과를 만들었다면 이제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님이 이 죽음의 세계를 뒤집어 영생의 세계, 부활의 세계를 만들었다면 그때 죽음이 왕노릇한 것보다 이 은혜와 승리의 왕노릇은 더 크고 더 확실할 것 아니냐, 이렇게 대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다른 세계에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세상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영생과 영광과 기쁨으로 승리로 데려가시기 위하여 새로 만든 세상에 속했다는 걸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이 죄악된 세상에서 율법을 받았을 때 잘잘못에 관한 기준 때문에 율법이 이걸 하지 마라, 이걸 하지 마라를 극복하지 못했던 인류의 역사와 우리 인생에서의 현실들 때문에 지금 이 새로운 영생의 약속들은 잘잘못을 심판하기 위하여, 꾸중하기 위하여가 아니라 더 나은 대로, 더 좋은 대로 하나님이 뜻하는 영광으로 이끌기 위하여 우리를 흔들고 있다는 것으로 대체하는 일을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어떤 일도 결국은 유익과 승리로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잘못한 것이 여러분을 고쳐놓을 겁니다. 후회하게 할 겁니다. 더 나은 사람을 만들 겁니다. 옛날 사망이 왕노릇 하던 때는 아무리 잘해도 그 잘한 것이 아무 본인의 운명과 승리와 어떤 만족에 아무 기여가 안 됐던 것 같이 이제는 우리를 죽이려 하고 우리가 절망하고 우리가 자책하는 모든 것들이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더 생각하게 하고 더 낫게 만들 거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것이 생명의 세계가 된 것입니다. 율법의 세계, 사망의 세계가 아니라 이쪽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약속의 세계 속에 있게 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그가 받으신 수난과 죽음과 부활이 만든 세상입니다. 그게 예수를 믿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얘기한 것 같이 우리는 옛날 사망 아래 있었던 때, 율법 아래 묶였던 때와 지금이 어떻게 다른지 모릅니다. 율법과 은혜의 시대를 대비하는 고린도 후서 3장의 얘기에서는 율법은 돌에 새긴 법이라 합니다. 돌에다 새겼고, 지금 은혜의 법은 심비, 마음에 새긴 법이라고 합니다. 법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 이렇게 또한 대비합니다. 법이 죽이는 것이라는 것은, 법은 무엇을 하지 말라는 금령입니다. 그 금령조차 지키지 못했죠. 아담도 못 지켰고 그 이후에 모든 인류가 금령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라, 교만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밉게 굴지 마라를 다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죽이는 법입니다. 영은 살리는 법이라는 것은 여기에는 뭘 하지 마라가 아니라 사랑해라, 용서해라, 기뻐해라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다릅니다. 여기는 그걸 못한 게 심판을 초래하는 게 아니라 그걸 못한 건 부족한 것입니다. 더 해야 됩니다. 더 잘하고 더 풍성하고 더 아름답고 더 깊고 더 놀랍게 되는 그런 세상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가 한다고요? 성령이 하실 겁니다. 성령은 앞에 있었던 돌에 새긴 법과 어떻게 비교가 됐죠? 마음에 새긴 법. 예레미야 31장 31절 이하의 새 언약에 관한 예언입니다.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새 언약은 이렇게 다릅니다. 이 새 언약이 다른 것은 그것이 우리 마음판에 박혀서 우리라는 존재의 가장 중심, 근거가 되는 심장에 하나님의 마음을 받겠다는 것입니다.
인상을 팍팍 쓰면서 들으시니까 이 놀라운 복음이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감성을 깨뜨려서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공감하게 하고 싶습니다. 류시화 시인께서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이라는 시집을 내셨는데, 자신의 시집이 아니고 세상에 있는 좋은 시들을 모아 엮어 쓴 시입니다. 거기에 내가 엄마가 되기 전에는 이라는 시에 오늘 우리가 다루는 성령님의 오심에 관한 가장 이해하기 좋은 시가 있습니다. 제가 군데군데 뽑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엄마가 되기 전에는 눈물 어린 눈을 보면서 함께 운 적이 없었다. 단순한 웃음에도 그토록 기뻐한 적이 없었다. 잠든 아이를 보며 새벽까지 깨어 있었던 적이 없었다. 이런 것도 읽어주면요, 한 번도 안 했다며 이렇게 들어요. 전제가 뭐였어요? 엄마가 되기 전에는. 지금은 안 그런단 말이에요. 지금은 눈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토록 작은 존재가 그토록 많이 내 삶에 영향을 미칠 줄 생각조차 하지 않았었다. 내가 누군가를 그토록 사랑하게 될 줄 결코 알지 못했었다. 내가 엄마가 되기 전에는. 내 자신이 엄마가 되는 것을 그토록 행복하게 여길 줄 미처 알지 못했었다. 내 몸 밖에 또 다른 나의 심장을 갖는 것이 어떤 기분일지 몰랐었다. 자식이 어떻게 느껴진다고요? 내 몸 밖에 또 다른 내 심장을 보게 됐다고요. 그게 성령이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심장을 박으사 자신 밖에 자신의 또 다른 심장을 보시는 것, 그게 성령의 오심입니다. 왜 언제나 하나뿐이냐 이거예요. 나중에 내가 이렇게 뭐라고 다그치면 속으로 했다는 거예요. 속으로 한 건 무효예요. 놀랍잖아요. 도대체 기독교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기독교가 여러분 잘잘못에 묶여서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일을 하자. 잘못하면 벌 받을 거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어디 나오냐 하면 여러분의 공포에 있어요. 어떤 공포? 회개를 끊임없이 하는 거. 잘못을 지우느라고 잘할 틈이 없는 것. 여러분 과거를 지우지 마시고 그게 후회스러우면 지금 잘하세요. 지금. 내가 뭘 하라 그랬어요? 제일 쉬운 거. 뭘 하라 그랬어요? 김초롱 집사. 뭐라고? 이거 어디서 반말을.
웃으라 그랬죠? 왜 못 웃는 거예요? 왜? 상대가 나를 얕볼까 봐? 알랑방구 끼는 걸로 볼까 봐? 뭘 오해할까 봐? 딸이 붙을까 봐? 웃는다는 건 그런 게 아니에요. 서비스가 아니에요. 아첨이 아니에요. 비로소 넘쳐나는 거예요. 자신의 존재와 운명에 대한 자신이 있는 거예요. 지금 완벽해서 웃는 게 아니에요. 소망이 나를 붙잡고 안 놓아주는 걸 아는 안심, 자신감에서 오는 거죠. 근데 목사님 왜 힘을 주세요? 올라와서 여러분 얼굴을 보세요. 제가 웃을 수 있나? 그 기독교를 이렇게 이런 적극적인 대로의 기회, 위대한 위대한 취급, 하나님께서 나를 위대하게 취급해 준다는 걸 알지 못하면 감사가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로마서 8장 1절 외우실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좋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얼마나 한심해요. 어떤 기회가 주어졌는지 해봐라, 해봐라, 손해볼 거 없다. 네가 해봐라, 네가 그렇게 되라. 그렇게 요구하는 것이 신자의 현실, 인생인 거예요. 살아보세요. 모든 위협과 시험 속에 있을지 몰라요. 거기에서 우리가 실력이 없고 못 이길 것 같은 절망이, 슬픔이, 비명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우리를 키울 걸 믿어요. 그건 모두가 절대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고 우리를 망하게 할 수 없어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해주는 얘기예요. 너희는 유혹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의와 진리로 거룩함을 입어 새 사람이 되라. 그 새 사람이 되는 건 도덕적이거나 기능적이지 않아요. 정체성이에요. 운명에 있어서예요. 그런 하루하루를 하나님께서 나를 현실을 살게 하소 오늘 만나게 하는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이 나보고 자신 있게 해보라 라고 주는 기회요, 현실이요, 내가 주인공인 날들이다. 그런 믿음과 그런 자랑이 여러분의 삶을 힘있고 빛이 나고 기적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믿는 것은 굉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인생을 살아내고 우리의 현실과 우리의 인생에서 누리고 자랑하고 열매 맺고 기뻐하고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